안녕하세요. 어바웃택스 진성구 세무사입니다. 어, 정확한 세금 계산서의 발급, 오늘은 필요적 기재사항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이 필요적 기재사항이란 어, 세금 계산서에 있는 여러 가지 기재사항들 중에서 어, 빠졌다거나 혹은 잘못 기재된 경우에 가산세 불이익을 받게 되는 기재사항을 얘기합니다. 어, 이 필요적 기재사항은 공급하는 자의 사업자 등록번호와 그리고 성명 또는 명칭, 그리고 공급받는 자의 사업자 등록번호, 그리고 공급가액과 부가가치세, 마지막으로 세금 계산서의 작성 연월일이고요. 만약에 방금 말씀드렸던 이 필요적 기재사항이 어, 전부 또는 일부가 기재되지 않았거나 사실과 다르게 기재된 경우에는 공급자와 공급받는 자 양쪽 모두 일 퍼센트의 가산세를 어, 물게 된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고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실 때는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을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